자, 네. BTS잖아요? 그래도 약간 제대로 하는 특별한 콘서트입니다.
B 모 PS.
B모PS 콘서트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사실 줌콘 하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첫 콘은 이제 처음이라서 설레고, 뭐 막콘은 뭐 마지막이라서 뭐 울고 뭐 짜고 뭐 감동적이고, 그래서 줌콘은 살짝 애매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 있지만 오늘은 우선 특별한 게 일단 오늘은 온라인 스트리밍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계신 분들과 또 극장에 계신 분들만 저희의 이 모습을 또 보고 계시다는 점이 굉장히 특별한 것 같고, 무엇보다도 비가 내일은 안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시간대에. 그래서 오늘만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효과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또 특별하게 특별한 무대 벚꽃 날리듯이 무대 효과 여러분들과 함께 너무 특별했고요. 다 떠나서 그냥 사실 이 세 번의 콘서트가 뭐 되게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는데 어쨌든 역시 정말 놀 줄 아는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뭔가 이렇게 사실 저희도 많이 두려워하지만 그 공포를 이겨내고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게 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집에 가면 꼭 따뜻하게 샤워하시고 혹은 욕조 있으시면 반신욕 하시고 주무시고 꼭 편안하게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저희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콘서트를 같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요. 여러분들, 제가 그 뭐야? 공연 뭐예요? 뭐 하라고요? 무슨 노래 부르라고요? 그 뭐야? 제가 10일에 공연 끝나고 영상을 짧게 올렸었는데 저 아니었으면 오늘 우비 안 갖고 왔다 하는 사람 박수 한번 쳐보세요. 이게 저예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왜? 지금 비가 오니까 감수 좀 젖어가지고 살짝 울었거든요.
맞아요.
저는 이제 오늘 저는 비 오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이 광경이 너무 이쁘고, 그리고 아까 남준이 형이 뭐 첫째 날 공연은 뭐 첫 번째 콘이다, 뭐 마지막 날은 뭐 마지막이라서 운다 그러고 하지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거든요. 뭐냐면 두 번째 공연이에요. 저는 두 번째 공연이 텐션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오늘 와주신 분들만 알고 있으라고. 오늘 마지막까지 비 오는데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까지 힘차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남은 것 계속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잡으시네요. 일단 저는 우리 아미 여러분들에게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이 공연을 만약 보고 있는 입장이었다. 저라면 집에 갔습니다. 비 맞으면 이제 또 가서 버리고 뛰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우리 아미 여러분들은 이 우리에 대한 사랑이 정말 넘치셔가지고
공연하고 있는데 우리한테 갈 겁니까? 너무했네. 아, 이거 선 넘었다 이거. 아니 왜
그래서 저 V앱 할 때 저거
네.
네, 아무튼 아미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대단한 존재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거는 맞습니다. 그렇죠.
여하튼 이제 우리 아미 여러분들 여기 저희 비 오는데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뭐 다른 말이 뭐 필요하겠습니까? 사랑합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역대급 공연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오늘 또 마지막에 좀 텐션이 올라와서 정말 여러분들이 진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다 서서 함성했었으면 정말 여러분들도 좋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뭐 아쉽지만 충분히 제가 여러분들 뛰는 거 4배 정도를 뛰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의 마음이 꼭 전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질서정연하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튼 뭐 내일 공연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앞으로 뭐 5년, 10년 또 공연이 있을 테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비가 오는데 아미분들을 빨리 이렇게 집에 보내드리고 싶지만은 저희도 2년 반 만에 콘서트다 보니까 좀 하고 싶은 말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아미분들 너무 보고 싶었고요. 제가 오늘 딱 오늘만을 위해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멤버들이 또 의리 있게 안 해주더라고요. 네, 까먹었을 거예요.
얘기했잖아.
자, 여러분 박수 준비됐어요?
오케이, 박수, 박수. 자, 갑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연습할게요. 박수 한번 시작.
오, 야.
자, 두 번 거예요. 자, 박수 두 번 시작. 자, 갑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 네. 우리의 나라, 이 SEOUL, 여기서 2년 반 만에 콘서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진짜 너무 보고 싶었고 또 진짜 빨리 하고 싶었고 이런 귀한 얘 때문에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정말 사랑하고 사랑해요.
이번 콘서트는 사실 아미 여러분들을 그냥 즐겁게 해드리자라는 마음 하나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역시 언제나 여러분들로 인해서 저희가 더 즐겁고 행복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요. 진짜 존재만으로도 저희를 행복하게 만드는 여러분을 위해서 마지막 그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실 때 비로소 완성이 됩니다. 이곳 주경기장에 계신 아미분들, 또 전 세계 극장에서 live viewing으로 함께하고 계신 모든 아미분들 모두 온 마음으로 저희와 함께 노래하고 가능한
가능한?
춤을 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Guys, everyone in the theater, this is the last song for you guys. You guys complete this song and please sing and dance with us together in your theater. Thank you very much. 저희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입니다. 둘, 셋!